오늘의 영상은 제가 키우고 있는 스펙트럴 댄서와 고스트 센티널 사냥 속도를 비교해 봤습니다. 이 영상은 단순 전투력 구간에서 비교해 봤을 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투력 구간이라서 완전하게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사실 스펙트럴 댄서가 필드 사냥에서는 근거리 딜러다 보니 힘을 발휘하지 못해도 정예 던전 사냥만큼은 평타 중에 두 대씩 때리는 구간이 있어서 그래도 원거리 딜러보다 몹에 달라붙으면 셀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생각만큼 원했던 그림이 안 나와서 좀 아쉬웠습니다. 물론 파티 사냥이다 보니 고스트 센티널이 쌍버프를 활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유리하다는 점이 다소 있지만 솔플 사냥 시 고스트 센티널이 돈을 더 잘 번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실제로 비교해보니 좀 아쉬웠습니다. 그럼 일단 두 캐릭터 스펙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스펙트럴 댄서 같은 경우 전투력 백오십구만, 동반강화 이십삼 강, 마생무기 유알 이십팔 강 풀특강 풀초월, 기본 물리 공격력 십칠만 육천팔백팔십삼, 크리티컬 삼만 구천백육십, 크리티컬 확률 십이 점 사오 퍼센트, 기본 크증 이백이십구 점 이일 퍼센트, 기본 공속 백이십일 점 영사 퍼센트, 명중 오만 오천육백삼십입니다. 다음은 고스트 센티넬입니다. 전투력 백사십팔만, 동반강화 이십삼 강, 마생무기 유알 이십오 강 풀특강 이 초월, 기본 물리 공격력 십오만 사천백사십칠, 크리티컬 삼만 팔천백삼십칠, 크리티컬 확률 십이 점 일오 퍼센트, 기본 크증 이백십구 점 칠구 퍼센트, 기본 공속 백이십이 점 일칠 퍼센트, 명중 육만 팔천백칠십삼입니다. 탈리스만 같은 경우 스펙트럴 댄서 이십일 점 육육 퍼센트, 고스트 센티널 이십삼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. 크게 비교해보면 스펙트럴 댄서가 물리 공격력 이만 이천칠백삼십육, 관통 육천팔백오십일, 크증 구 점 사이 퍼센트가 앞서고 있으며 고스트 센티널은 탈리스만 일 점 사일 퍼센트, 액세서리 아르볼로 인해 일반 데미지 삼 점 영오 퍼센트 추가 효과, 명중 만 이천오백사십삼이 앞서고 있습니다. 일단 스펙은 거의 비슷하며 크게 차이 나는 건 스펙트럴 댄서 같은 경우 근거리 딜러, 고스트 센티널 같은 경우 원거리 딜러입니다.
몹은 이백구십짜리 리말 에스파다 마생몹을 대상으로 비교해봤습니다. 통계 예측을 보시면 둘 다 콤보 추가 데미지 십 퍼센트 기준으로 스펙트럴 댄서 창에서 봤을 때나 고스트 센티널 창에서 봤을 때나 둘 다 근소하게 고스트 센티널이 앞서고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지만 이건 재미로 저투력 구간에서 비교한 내용이며 고투력 구간에서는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고스트 센티넬과 문라이트 센티넬 사냥 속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